자, 이번에는요. 일본어 청음을 공부해봤으니까 이번엔 탁음. 자, 말에서 좀 뉘앙스가 풍겨지시지 않습니까? 탁음, 탁한 음입니다. 굉장히 탁음을 생각할 때마다 탁주, 막걸리를 <laughs> 생각하게 됩니다. 자, 탁음이라는 건요. 청음이 성대가 울리지 않는 의미였다면 탁음은 성대가 울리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다 모든 행에 다 쓰이는 게 아니고요. 카행, 사행, 다행, 하행 네 가지 행만 쓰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표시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오른쪽에 점 두 개를 찍습니다. 이 점을 문법 용어로 탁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점이 찍힌 단어들은 탁하게, 탁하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성대가 울리는 소리입니다. 자, 우리 가행을 먼저 들어봅시다. 선생님, お願いします.
が、ぎ、ぐ、げ、ご。
다시 한번요. 두 번째 하실 때는 따라해 주십시오.
が、ぎ、ぐ、げ、ご。
자, 청음의 카랑 탁음의 가랑은 좀 많이 틀리죠. 자, 어떻게 발음하시냐면 발음하시는 요령은요. 자, 배에 힘을 주시고요. 목청 밑에 손을 한번 대보세요. 목청 밑에 손을 대보시고 끌어올리듯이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성대가 울리십니까? 다시 한번 손을 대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십시다. 다시요. 선생님 부탁합니다.
네. が、ぎ、ぐ、げ、ご。
그렇죠. 끌어올리듯이 하면은 성대가 좀 울리죠. 탁음은 탁한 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행 하겠습니다.
ざ、じ、ず、ぜ、ぞ。
그렇죠. 자, 청음 사는 사였죠. 근데 사행 옆에 점을 두 개 땅땅 찍으면 시옷이 아닙니다. 지읒 발음하고 비슷하게 발음이 되죠. 선생님 お願いします.
ざ、じ、ず、ぜ、ぞ。
자, 막상 들어보면 자, 지, 즈, 제, 조 그렇게 들리긴 하지만은 발음은 일본어, 아니 영어의 Z 발음하고 비슷한 발음이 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선생님 부탁하겠습니다.
ざ、じ、ず、ぜ、ぞ。
자, 자행을 소리내는 요령은요. 윗니와 아랫니 뒤에 혀를 딱 붙입니다. 윗니와 아랫니 뒤에, 자, 해보십시오. 윗니와 아랫니 뒤에 혀를 딱 붙이고 소리 낼 때 혀를 내뱉듯이, 혀끝을 내뱉듯이 내밀어 보십니다.
ざ、
다시 한번 해보십시다.
ざ、じ、ず、ぜ、ぞ。
즈, 제, 저. 자, 설명이 더 어려우시다고요? 자, 참고를 하셔서 들으시고요. 자, 다행을 하겠습니다.
だ、じ、ず、で、ど。
다시 한번요.
だ、じ、ず、で、ど。
자, 들어보니까 우리나라 디귿 발음하고 좀 약간 비슷하게 들리시죠? 하지만 디귿 발음보다 약간 더 약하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발음이죠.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발음, 지야, 즈. 다시 한번 두 가지만 한번 발음해 주시겠습니까?
じ、ず。
자, 주는 요즘은 많이 쓰이지 않는 발음입니다. 자, 그거 알아주시고요. 자, 마지막 하행. 하행에 점이 찍히면 뭐가 될까요?
ば、び、ぶ、べ、ぼ。
다시요.
ば、び、ぶ、べ、ぼ。
자, 그렇죠. 처음 하행에 점이 찍히면 히읗에서 비읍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바, 비, 브, 베, 보. 자, 그렇게 발음이 됩니다. 우리나라 말은 비읍과 많이 비슷한 발음입니다. 자, 이렇게 탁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셨고요. 자, 탁음은 탁점을 찍습니다. 글자 옆에 오른쪽에 점 두 개를 찍어서 표시를 하고 탁하는 성대를 울리는 음이라고 알려주시고요. 알아주시고요. 자, 무슨 행에 쓰인다고요? 선생님?
か、さ、だ、
카, 사, 다, 하행. 이렇게 네 가지 행에만 쓰입니다. 뭐라고요? 카, 사, 다, 행.
か、さ、
네. 자, 네 가지 행에만 쓰입니다. 자, 그러면 자, 히라가나 반탁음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반탁음은 또 뭘까요? 왜 이렇게 용어가 복잡한지 모르겠어요. 자, 반탁음은요. 탁점은 점이 두 개가 찍힌 게 탁점이라면 반탁음은 동그라미입니다. 그래서 발음을 좀 세게 좀 하게 되는데요. 자, 하행에만 붙습니다. 하행. 그래서 저는 수업할 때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 동그란 점을 침이라고 생각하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지요. 그래서 좀 발음을 격하게 하라고 설명을 해드리면은 금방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자, 선생님 부탁합니다.
パ、ピ、プ、ペ、ポ。
자, 그렇죠. 좀 격한 소리가 나죠. 자, 침이라고 생각하시고 바, 비, 브.
パ、ピ、プ、ペ、ポ。
자, 그렇죠. 들어보시니까 우리나라 피읍과 비슷한 발음으로 들리시겠지만 피읍보다는 약간 좀 여린 소리같이 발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탁음도 마찬가지로 어디에 오면은 좀 피읍하고 좀 약한 피읍같이 발음되지만 문미나 어중에 오면은 쌍비읍 소리가 납니다. 선생님, 산보라는 발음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散歩。
그렇죠. 다시 한번요.
散歩。
그렇죠. 문 위에 오니까 발음이 세지죠. 쌍비읍과 비슷한 소리를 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라가나 반탁음까지 공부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히라가나 요음. 자, 발음도 이상하죠? 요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음. 책에 뭐라고 써있나요? 자, 반모음인 야, 유, 요. 제가 히라가나 공부할 때 분명 말씀드렸죠. 야, 유, 요는 중요하게 요음할 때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음은요. 이단음 옆에. 우리 그때 아단음은 한번 왜 노래 해보셨죠? 자, 아단음 다시 한번 노래 해볼까요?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 응 하셨죠.
응.
그건 아단음이고요. 요음에 쓰인다는 무슨 단이라고요, 선생님?
いいだよ。
이단음이 쓰입니다. 이단음 옆에 야, 유, 요를 반모음 야, 유, 요를 4분의 1 크기로 씁니다. 자, 크게 쓰나요? 그게 아닙니다. 4분의 1 크기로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2단음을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갈까요? 자, 페이지 12페이지 50음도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2단음을 한번 해볼까요? 자, 노래를 한번 해보실까요?
いきしち
이키시찌니 히미리. 참 너무 억지스럽죠? <laughs> 다시요. 자, 이키시찌니 히미리 해죠. 자, 모음 뒤에 모음이 다 이로 끝났죠. 여러분 공부하시다 보면 2단음하고 단하고 행하고 헷갈리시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자, 헷갈리지 마시고 단은 길고 모음이 똑같은 모음을 계속 나옵니다. 이 해서 이도 다 끝나죠. 2단음은요. 그래서 요음은 2단음 옆에 반모음 야, 유, 요를 4분의 1 크기로 씁니다. 4분의 1 크기로 써서 자, 한 박으로 읽는 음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한 박으로 읽힌다는 게 지금 아직 안 나와다실 건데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2단음 옆에 키에 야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キャ
그렇게 되는 거죠. 키에 야를 붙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キャ
한 박입니다. 자, 크기를 키, 야를 크게 크게 써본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발음이 되죠? 키, 야.
キヤ
그것은 두 박이죠. 다시 한번요. 키, 야.
キヤ
두 박이지만 요음은 2단음 옆에 야, 유, 요가 4분의 1 크기로 쓰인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한 박으로 한 음절로 읽힌다는 거. 그 사실이 제일 중요합니다. 요음에서는요. 그러면 우리 교과서를 보면서 자, 한번 차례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キャキュキョ
큐, 초. 자, 한 박입니다.
キャキュキョギャギュギョ
자, 그 다음에요. 자, 그렇죠. 한 박입니다. 한 박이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차례대로 읽어주십시오.
シャシュショジャジュジョチャチュチョニャニュニョひゃ、ひゅ、ひょ、びゃ、びゅ、びょ、ぴゃ、ぴゅ、ぴょ、にゃ、にゅ、にょ、りゃ、りゅ、りょ。
자, 자, 그렇죠. 요음은 여러분들이 아시기에 이라는 옆에 반모음 야, 유, 요가 4분의 1 크기로 쓰여서 한 박으로, 한 음절로 소리 난다는 거. 자, 한 박으로 한 음절로 소리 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본어 요음 이렇게 히라가나 요음 공부해 봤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히라가나 장음에 대해서. 장음. 자, 무슨 음일까요, 선생님? 장음이면은 긴 장자를 써서 긴 음이겠죠. 자, 그래서 같은 모음이 왔을 때, 같은 모음이 왔을 때, 같은 모음이 겹쳐질 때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요. 자, 일본어에서 쓰이는 모음은 선생님 뭐가 있죠?
あ、い、う、え、お。
5개가 있습니다. 다시요. 일본어 모음은
あ、い、う、え、お。
자, 그래서 같은 모음과 모음이 나올 때 장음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단하고 아단이 만났을 때 앞에 먼저 나오는 아단을 길게 발음해 주시는 겁니다. 가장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뒤에 발음은 길게 빼지만 자기 박자를 꼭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교과서에 나와 있죠. 같은 모음과 모음이 연달아 나올 때 발생하고 읽을 때는 한 박자의 장음을 길게 늘어 두 박자로 발음합니다. 그리고 밑에도 써 있죠. 외래어 표기에 쓰이는 카타카나의 경우엔 장음을 한 일자를 표시합니다. 그것도 한 일자도 한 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발음 비교편에 나오죠. 한번 자, 아단하고 아단이 지금 연결된 음인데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
おばあさん、おばあさん、
다시요. 자, 바, 오바, 아상, 오바, 아상 그렇게 하지 않았죠? 오바상. 발을 길게 합니다. 박은요. 다 해볼까요?
おばあさん、
자, 다섯 박자입니다. 다시요, 시작.
おばあさん、
그렇죠. 발을 길게 하고, 아, 오빠, 아싸, 오빠, 아싸. 자, 발음도 촌스럽고. 자, 그래서 아는 안 합니다. 오바상 하면서 아는 발음을 안 지만 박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 그걸 유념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음이 없는 음을 한번 해볼까요?
おばさん、
오바상, 오바상. 그러죠. 자, 일본에 가셨을 때 할머니 보시고 오바상 하면 좋아하시겠지만, 자, 아주머니를 보시고 오바상 그렇게 장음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일본어 발음은 이 한국인 발음을 잘 못 알아듣는 이유가 이 장음을 너무 짧게 하거나 장음이 없는 음을 길게 하거나 그래서 한국인 발음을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장음에는 몸에 익혀질 때까지 조금 오버해서 좀 길게 늘어뜨려서 발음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아단하고 아단이 만났을 때 한번 해보실까요? 1번입니다. 선생님 발음해 주십시오.
お母さん。
자, 카도 아단이고 아도 아단이죠. 근데 오카아상, 오카아상. 자, 그렇게 발음을 않고요. 앞에 카를 길게 발음하는 겁니다. 자, 해보십시오.
お母さん。
그렇죠? 오카상. 발음은 박자는 오카상. 다섯 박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단 장음. 2단 글자에 또 모음 2가 왔을 때 발음이 이런 장음 현상이 생깁니다. 선생님, 자, 2번 읽어주십시오.
お兄さん。
그렇죠. 오니 이상, 오니 이상이 아니고 니를 길게 하죠. 오니상 그렇게 하죠. 자, 그 다음에
おじいさん。
오지상. 자, 그렇죠. 오지 이상이 아니죠. 지를 길게 오지상. 그렇죠. 자, 3번 우단 장음입니다. 우단 글자에 우가 왔네요. 자, 읽어주십시오.
空気。
그렇죠. 쿠우끼가 아닙니다. 크기. 쿠를 길게 하는 거죠. 대신에 박자는 크기 하고 유지하는 거죠. 자, 제 발음이 선생님 한번 다시 해주시겠습니까?
空気。
자, 다시요.
空気。
세 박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기란 글자가 나오네요.
勇気。
다시요.
勇気。
자, 그렇죠. 자, 페이지를 넘기셔서요. 30페이지. 자, 그 다음에 4번이죠. 에단 장음이네요. 에단 글자에 에단이 왔을 때 한번 해보실까요?
お姉さん。
자, 언니란 뜻을 가진 낱말이죠. 오네상. 오네에상. 오네에상이 아니고 오네상. 그렇죠. 네를 길게 내려뜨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에단 장음은요. 또 에단하고 에단이 왔을 때도 되지만 또 에단에 2단이 왔을 때도 장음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선생님이라는 글자가 있죠. 선생님 다시 읽어주십시오.
先生。
그렇죠. 센세이, 센세이. 자, 촌스럽죠. 센세이가 아니고 세를 길게. 다시요.
先生。
센세, 센세. 깔끔하고 이쁘죠. 자, 에단하고 2단이 왔을 때도 장음이 된다는 거. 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5번이죠. 5단하고 5단이 만났을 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병원.
病院。
그렇죠. 병원.
病院。
그렇죠. 묘인. 자, 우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뷰를 길게 한 방을 더 늘어뜨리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자, 아버지는 건너뛰고 그 다음에 멀자라는 뜻.
遠い。
그렇죠? 토도 5단이고 오도 5단이죠. 그래서 5단하고 5단이 만났기 때문에 앞에 토를 길게 늘어뜨리시면 됩니다. 다시요.
遠い。
그렇죠. 토이, 토이. 그렇죠. 아, 하나가 더 있죠?
大阪。
오사카. 오사카. 개기사건 그런 기억나십니까? 다시 오사카. 자, 오사카. 오사카가 아니죠. 오사카 하시면 되고요. 자, 5단하고 5단은요. 5단하고 5단도 있지만 5단하고 5단이 만났을 때도 장음이 이루어집니다. 다시 해볼까요? 자, 두 번째 장음, 아버지라는 뜻 낱말이죠. 한번 선생님 발음해 주세요.
お父さん。
오토상. 토가 5단이고 우가 5단이죠.
5단하고 우단을 만났을 때 오또 우상이 아니고 오토상 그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일본어 장음은 유의해서 발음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단어를 발음했을 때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저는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합니다. 자, 랩처럼 맞춰서 아, 아, 이, 이, 우, 우, 에, 에, 오, 오, 에이, 오. 자, 이렇게 만났을 때 장음이 된다는 거죠. 다시요. 아, 아, 이, 이, 우, 우, 에, 에, 오, 오, 에이, 오. 헷갈리시죠? 다시 한번요.
예.
<laughs> 아, 아, 이, 이, 우, 우, 에, 에, 오, 오, 에이, 오.
<laughs>
자, 이렇게 같은 단끼리 만났을 때 장음이 이루어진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음 공부를 해봤습니다.